개혁 성락교회의 시시콜콜한 이야기를 나누는 라디오, 별하늘의 시시콜콜. 안녕하세요, 별하늘입니다. 이 방송은 현재 우리 교회 개혁 이야기 그리고 성도분들의 다양한 이야기들을 나누며 함께 소통하는 라디오입니다. 네, 벌써 여름입니다. 벌써 칠월 중순이 됐는데요. 다음 달에는 이제 수련회도 있고 또 이번 달에 각종 여러 법적 결과들도 막 쏟아지고 있고 여러 가지 의미로 핫한 시기도 한데요. 또 그러면서 최근에 장마가 시작됐는지 요즘 그냥 날이 시작되면 하루 종일 흐리면서 중간중간 막 소나기도 오고요. 근데 이거 소나기라고 하기에는 무슨 함지박 갔다가 막 쏟아붓듯이 비가 오고 어제는 막 천둥번개까지 치고 저번에 보니까 신길본당 앞에 막 번개가 팍 쳐가지고 신호등이 이제 나간 거예요. 그래가지고 막 경찰분들 비옷 입고 그 사거리에서 그 경광봉이라고 하나요? 그걸로 막 교통 통제하고 있고 그럴 정도로 비가 무섭게 오는데요. 그러다가 언제 그랬냐는 듯이 막 그치고 그러고 있는데, 이게 듣기로는 이제 우리나라가 슬슬 그 기후가 아열대 기후에 가까워지면서 이게 비가 예전처럼 맨날 하루 종일 계속 내리는 장마 이런 게 아니라 열대 기후의 스콜이라고 약간 단시간에 팍팍 쏟아지는 비가 있어요. 그러니까 그런 스콜처럼 막 잠깐 막 오고 안 오고 또 잠깐 막 오고 안 오고 약간 그런 식으로 비 내리는 패턴이 막 바뀐다고 하나 봐요. 그래가지고 요즘 이제 마른 장마라고 하는 게 좀 그래서 나온 게 아닌가 싶은데요. 예, 저는 학기를 마치고 방학해서 좀 평범하고 어떻게 보면 또 단조로운 삶을 살고 있는데요. 이게 일찍 자고 일찍 일어나야 되는데 자꾸만 이게 아침에 일이 없으니까 늦게 자게 돼가지고 좀 걱정을 많이 했습니다. 그래서 아, 최근에는 아, 이렇게 살면 안 될 것 같아가지고 조금이라도 좀 일찍 일어나서 뭐 잠깐이지만 꾸준히 운동도 하고 아니면 뭐 책도 이렇게 읽고 하면서 생산적으로 이제 살려고 노력하는 중입니다. 이게 또 얼마나 갈지 모르겠는데 그래도 방학 그냥 보내면 안 될 것 같아서 열심히 살아보려고 합니다. 원래 지난주에도 한 편 보내드리려고 했었는데요. 이게 큰 재판이 일주일 간격으로 막 두 번이나 있고 해가지고요. 그냥 그 이야기들 한꺼번에 모아서 하게 됐습니다. 아무래도 이번에 정말 중요한 재판들이 있었기 때문에 이번에는 법적인 내용들만 좀 중심으로 전해드리게 될 것 같아요. 그런 의미에서 첫 번째로 드릴 소식은 모두가 아실 분은 다 아시겠지만 이제 옆 동네 할아버지의 백구억 원짜리 배임 횡령 형사재판의 판결 선고가 서울 남부지방법원에서 칠월 십이일 금요일에 있었습니다. 정말 제 기억으로 그 배임건이 처음에 기소가 됐던 게 이천십이 년 아니죠. 이천십칠 년 십이월 말 그쯤 됐으니까 거의 한 일 년 반 정도를 질질 끈 재판이었는데요. 이제야 겨우 일 심 선고가 됐습니다. 그러니까 뭐 제목을 다시 한번 정리를 해드리자면, 먼저 배임은 교회 재산인 여성 빌딩을 부산에 있는 거죠. 그걸 아들에게 불법으로 증여했기 때문에 배임, 그리고 육십구억 원에 달하는 공금인 목회비를 뭐 교회 사채로 대여하기도 하고 그런 식으로 개인적인 재산처럼 사용함으로써 횡령이 된 건데요. 그리고 이제 그 액수가 워낙 커서 그냥 배임 횡령죄가 아니라 이제 특정 경제범죄 가중처벌 등에 관한 법률이라는 특별법 위반으로 기소가 됐었습니다. 그래서 결과는 다들 아시다시피 유죄, 그리고 징역 삼 년의 실형이 선고가 됐습니다. 이제 집행유예도 없었던 게 저는 개인적으로 좀 놀랐었는데요. 다만 이제 뭐 고령인 점 등을 감안해서 법정에서 바로 구속하지는 않았습니다. 그래서 이제 만약에 항소가 이제 이루어지면은 불구속 상태에서 재판을 계속 하게 될 것 같은데요. 아무래도 이제 저희 개혁 쪽에서도 그리고 옆 동네에서도 이미 항소를 하겠다고 한 상태라서 아마 이심 재판으로 계속 이어질 것 같습니다. 네, 그리고 이 판결 선고가 칠월 십일 금요일에 있고 나서 한 이, 삼 일 뒤에 판결문이 이제 공개가 됐었는데요. 맞아, 페이지 수를 보니까 사십구 쪽에 달합니다. 그러니까 제가 지금까지 우리 교회 재판 관련해서 읽었던 판결문 중에 이제 가장 길었었는데요. 게다가 이게 부동산 관련된 내용이 많으니까 내용도 어렵고 무슨 관련 법조항이나 용어도 어렵고 읽는데 진짜 몇 시간 동안 머리 싸매면서 좀 읽었습니다. 그래서 내용도 좀 많이 길고 복잡하고 그랬는데 사실 핵심 자체를 뽑아보자면 그렇게 막 어렵거나 그렇게 길지는 않아요. 그거를 조금 정리를 해드리려고 하는데요. 먼저 배임건을 보면요. 확실히 이제 법원에서 내린 판결에 따르면 이렇습니다. 여성 빌딩에 대한 매매 거래는 확실히 이루어졌고 그리고 실제로 거래가 이루어졌다는 증거도 여기저기 많다. 그런데 거래가 이미 이루어져서 여성 빌딩이 이제 교회를 재산으로 넘어가고 그거에 대한 대금, 그러니까 돈이 이제 옆 동네 할아버지한테 넘어간 거래가 완료가 됐는데 그럼에도 불구하고 옆 동네 할아버지가 이제 소유권 이전 등기라고 해서 소유권이 넘어갔다는 걸 또 등기로 올려줘야 돼요. 이거를 안 한 상태에서 마치 자기 것인 양 아들에게 증여했기 때문에 배임이 맞다라는 결론이 나온 겁니다. 그러니까 그 오랜 재판 기간 동안 피고 쪽에서 이제 변호사들이랑 같이 이런저런 반박을 한 게 있어요. 뭐 예를 들어서 실제로 거래가 이루어졌다고 할 수 없다. 이 얘기가 왜 나왔냐면은 핵심 증거가 이제 그 매매 거래를 하겠다는 기한서였는데요. 이 기한서 가지고는 뭐 실제 거래 계약서가 아니니까 이건 뭐 거래가 이루어졌다 할 수 없다. 뭐 이런 얘기가 있었고, 혹은 뭐 소유권을 넘겨준 게 아니라 관리권만 준 거다. 뭐 아니면은 피고인, 그러니까 옆 동네 할아버지 본인은 몰랐고 뭐 아랫사람들, 그러니까 여기서 뭐 사무처 직원들을 얘기하는 거였죠. 뭐 아랫사람들이 맘대로 한 거다. 뭐 이런 식으로 이제 막 여러 가지 반박을 막 했었는데, 하지만 판결문에서는 이제 실제 정황이나 이제 나오는 증거, 증언 등을 통해서 그게 아니라는 걸 조목조목 반박을 했습니다. 그러니까 오히려 본인이 모를 수가 없고 이렇게 거래가 됐다라는 확실한 상황들이 있는데 왜 자꾸 모른 척하고 책임을 전가하냐, 이런 식으로 피고인의 죄질을 되게 나쁘게 보고 있었습니다. 또 개인적으로 가장 어이가 없었던 건요, 옆 동네 반박 중에 실제 거래가 이루어졌다 하더라도 사무처리회 의결이 없었으므로 무효다라고 주장했던 점인데요. 이 부분은 사실 우리 교회 정관이 지금 나와 있는 정관 내용들을 보신 분들은 알겠지만 상당히 허술하게 돼 있어요. 그래서 약간 그 귀에 걸면 귀걸이, 코에 걸면 코걸이 같은 해석이 될 위험도 좀 컸는데, 법원 판결문을 보니까 되게 주도면밀하게 검토해서 아, 무효가 아니다라고 확인을 하고 있었습니다. 근데 물론 이거는 그렇다 치지만 사실 그 당시에 이렇게 저렇게 열심히 뭐 거래하고 돈 왔다 갔다 해놓고 와서 이제 와가지고 아 뭐 나 사실 절차대로 안 했다, 이거 무효다, 이런 게 참 어이가 없더라고요. 그러니까 차라리 법대로 안 한 사람이 될지언정 이 배임죄에서는 빠져나가고 싶었다, 이런 거죠. 이거 그 예전에 직무집행정지 가처분이나 그 감독지위 부존재 확인 소송에서 자기가 사임한 게 무효니까 아들은 사실 적법한 감독이 아니다라고 했던 그게 막 떠오르더라고요. 그러니까 소송에서 이기기 위해서는 뭐 자기 체면도 뭐고 그냥 무슨 논리라도 다 갖다 쓰는 게 참 씁쓸했습니다. 네, 배임은 상당히 복잡했지만 뭐 결론은 간단하게 전해드렸고요. 횡령은 더 간단합니다. 결국 여기서의 초점은 이제 옆 동네 할아버지가 월 오천사백만 원씩 받았던 목회비가 이게 공금이냐 아니면 그냥 급여 이런 보수 성격으로 준 사례비냐, 이거가 초점이 됐었는데요. 그러니까 옆 동네에서는 목회비를 급여 성격의 사례비라고 주장을 하긴 하지만, 그러니까 일반적으로 사람들이 이 목회비와 사례비에 대해서 인식하는 개념을 봐도 그렇고, 그리고 실제로 사무처에서 회계장부에서 이 목회비를 처리하는 방식도 일반 사례비하고 이미 다른 상태고, 옆 동네 할아버지 본인도 이 목회비를 공금으로서 확실하게 구분하고 있었다는 점 등등을 생각을 하면 목회비는 일단 공금이 맞고, 그런데 이거를 적금 방식으로 쌓고 그걸 만기 때 이자까지 받아가면서 이걸 또 다시 교회에다가 사채로 빌려주고 이자를 받거나 혹은 뭐 다른 뭐 교회 사람들한테 빌려주는 식으로 이런 개인적인 이익을 위해서 썼기 때문에 이건 횡령이 맞다라고 법원은 이제 판결을 했습니다.
그러니까 이것도 이제 변호사나 뭐 옆 동네 증인 쪽에서 뭐 여러 가지 반박이나 무슨 위증 비슷한 걸 하면서 목회비가 급여라고 주장하긴 했는데요. 그러니까 이게 뭐 결정적인 증거를 가지고 이게 이렇다라고 하는 거는 없었고 약간 정황상 둘러대는 수준이었어요. 그러니까 이게 이렇게 된 걸로 봐서 이렇게 볼 수도 있지 않냐 이런 수준의 반박이 많았고요. 그러니까 오히려 그렇게 보기에는 이미 나와 있는 상황이나 뭐 여러 가지 증언이나 증거들이랑 모순되는 경우가 많아서 이제 받아들여지지 않았습니다. 한 경우에는 이제 옆 동네 할아버지 쪽에 우호적인 증인이 나와서 증언을 했는데 그 증언을 두고 판결문에서는 아니 이 사람 말대로라면 이 앞뒤가 안 맞지 않냐 하면서 그 자체로 수긍하기 어렵다 이런 식으로 표현한 부분도 있더라고요. 즉 이제 빼도 박도 못한 사실에 대해서 뭐 이렇게 저렇게 말을 돌려보려 했지만 팩트는 역시 팩트였다. 뭐 이렇다고 생각하시면 됩니다. 사실은 뭐 배임이나 횡령이 왜 이게 기소가 됐고 뭐가 잘못됐고 이게 죄다라는 거는 사실 예전부터 뭐 설명을 드린 것도 있고 뭐 교회에서도 광고를 많이 했어서 저희 모두 다 알고 있긴 하지만 이번 판결에서 사실 이 배임 횡령을 모두 죄로 인정받은 거는 되게 큰 소득이고 좋은 결과라고 생각해요. 다만 징역 선고가 삼 년이었던 거는 좀 개인적으로 아쉬운데요. 물론 이제 이번에 그 배임에 대해서 그 이득액이라고 하죠. 범죄로 얻은 이득액을 이제 여성빌딩 지분 이분의 일 그리고 그 밑에 땅 이렇게 해가지고 시가로 계산을 해서 십육억 원으로 잡았어요. 그리고 횡령은 목회비 육십구억 그대로 이제 이득액으로 잡아서 합치면 이제 팔십오억 원 정도가 되는데, 물론 이 팔십오억 원이라는 게 우리가 맨 처음에 막 백구억 피고다 뭐 이런 식으로 얘기했던 것보다는 좀 숫자가 작긴 하지만, 아, 전 살면서 아직 일억도 못 만져봤는데 팔십오억도 엄청나게 많은 돈이잖아요. 그런데 이 징역 삼 년이라는 건 사실 양형 기준에서 이제 거의 최하 수준에 해당하는 그런 부분에서 좀 못내 아쉬움으로 남습니다. 그러니까 이번에 그 양형에서 참작된 사항 중에 하나가 이 목회비를 반환한다라는 명목으로 이 교회에 대여했던 육십억 원을 헌금 처리했던 점이 있더라고요. 근데 그게 진짜 목회비 반환으로 여겨진 것 같아서 조금 아쉬운데요. 그러니까 왜냐하면 원래 목회비는 공금이니까 교회 돈이잖아요. 그러면은 애초에 그걸 교회에 대여했던 것 자체가 안 되는 거 아닌가라는 생각이 들었어요. 그러니까 원래대로라면 지금 교회에 대여했던 그 목회비로 대여했던 금액과 그 이자 모두 무효 처리해가지고 안 받겠다 한 다음에 그 다음에 지금껏 받은 목회비와 그 적금 이자까지 플러스로 계산해서 그거 그대로 새로 반환해야 어 이건 진짜 목회비를 제대로 반환했다라고 할 수 있지 않을까요? 그러니까 좀 복잡하게 말했지만 간단하게 말하자면 교회 돈을 일단 한번 자기 돈으로 횡령했으니까 마이너스 한 번, 그리고 그걸 다시 교회에 빌려주면서 또 마이너스 한 번. 그러니까 교회 입장에서는 두 배로 지금 마이너스를 된 거잖아요. 그러니까 갚는 걸로 두 배로 플러스해서 갚아야 이 진짜 목회비를 반환했다라고 할 수 있지 않을까 싶었습니다. 어쨌거나 이거는 일 심 결과고요. 뭐 우리나 옆 동네나 아까 항소할 것 같다고 말씀드렸잖아요. 그럼 뭐 또 재판이 이어지긴 하겠지만, 아, 이, 지금 보니까 이미 옆 동네에선 되게 정신무장을 단단히 하고 있더라고요. 뭐 죄인이다 그러니까 아, 원래 죄인이었다 이러는데 지금 그 죄인이랑 범죄자랑 지금 구분도 못하는 것 같은데 이게 국어 실력의 문제인지 뭔지 모르겠지만, 그리고 뭐 대법원까지 가봐야 한다 뭐 이런 얘기도 하는데, 하, 정말 물론 하나님 앞에서 우리가 모두가 누가 의인이라고 하겠습니까? 모두가 죄인이지만 적어도 우리가 얘기하는 건 세상법으로 범죄자라는 거잖아요. 그리고 대법원까지 가봐야 한다는 말은 이게 적어도 우리 쪽에서 기소된 거 가지고 코 봐라 쟤네 유죄다 이렇게 우겨대는 옆 동네에서 할 말은 아닌 것 같아요. 뭐 이러나 저러나 지난 칠월 십이일은 생각해보면 우리 교회 개혁에서 되게 중요한 분기점이 된 거라고 생각해요. 그러니까 뭐 앞으로도 다른 재판도 이어지겠지만 뭐 지금 항소심, 그러니까 이 심에서 이겼어도 대법원까지 가 있는 재판들이 또 여럿 있지만요. 어쨌든 이번에 엄청나게 큰 또 좋은 결과를 얻을 만큼 이제 우리는 그만큼 더 감사하면서도 겸손한 자세를 가져야 되지 않을까라고 생각을 합니다. 제가 좀 걱정이 많아서 그런 건지 이렇게 좋은 일이 있을 때마다 종종 떠오르는 말씀 중에 하나가 로마서였나요? 선줄로 생각한 자는 넘어질까 조심하라 라는 말씀인데, 그러니까 이번 형사재판에서의 승리는 어떻게 보면은 하나님께서 이 재판, 그러니까 법정의 손을 빌려서 악에 대해서 심판을 내리신 거지만, 그게 우리가 옳다라는 걸, 우리가 옳다라는 걸 증명성, 그러니까 정당성을 무조건 준다라고 생각하진 않아요. 그러니까 하나님은 하나님이 하실 일을 하신 거고, 우리가 하나님의 뜻에 따라가고 있는 거지 하나님이 우리를 지지해줬다 그렇게 보면은 뭔가 우리 스스로 좀 교만해질 위험성이 있다고 보거든요. 그러니까 우리가 이렇게 이겼다고 생각할 때야말로 또 우리 안에 있는 부족한 부분들을 돌아보고 하면서 우리 스스로가 더 거룩한 삶을 살아가려고 할 때 비로소 진짜 개혁이 되지 않을까 싶습니다. 다음으로는 이 거대한 건 말고도 다른 큰 승리가 있어서 좀 전해드리려고 하는데요. 하나는 이천십구 년 칠월 오일 그리고 서울고등법원에서 예전 목사 파면 무효 확인 소송의 항소심, 그러니까 이 심 선고가 있었습니다. 물론 결과는 승소했는데요.
작년에 그 파면무효 확인 소송 일 심에서 승소했던 거를 옆 동네가 항소를 했었어요. 그러니까 이거를 항소를 기각, 그러니까 옆 동네의 신청을 기각하면서 다시 한번 승소를 하게 된 건데요. 그러니까 저번에 감독지위 부존재 확인 소송 항소심에서도 우리가 이겼었잖아요. 그러니까 이 결과를 기반으로 또 이어진 승리라고 또 할 수 있습니다. 근데 이게 그냥 파면만 무효가 되고 끝나는 게 아니라 그걸 가만히 생각해 보면은 이 결과가 그대로 대법원까지 가서 확정이 되면 지금까지 목사님들이 불법으로 파면을 당한 거잖아요. 그러니까 그동안 불법으로 파면한답시고 이제 파면됐다고 하면서 주지 않았던 사례들, 그리고 또 이렇게 재판하면서 고생하게 만든 그런 것들에 대한 손해배상 청구 소송을 또 걸 수 있지 않을까 생각을 합니다. 그런 의미에서 이거를 또 졌다는 건 옆 동네한테는 자존심이 상한 것뿐만 아니라 어떻게 보면은 좀 경제적으로도 큰 타격이 되지 않을까 조심스럽게 예상해 봅니다. 그리고 다음 건으로는요. 이천십팔 년 삼월 이십삼일에 있었던 이제 청년회관에서 있었던 형사재, 형사 관련 사건이 열세 명한테 걸, 우리 개혁 측에 열세 명한테 걸려 있었는데요. 그 건에 대한 재정 신청이 이천십구 년 칠월 일일에 기각이 됐습니다. 일단 이 건이 뭐냐면요. 그 이천십팔 년 삼월 이십삼일은 이제 기억하시는 분들은 알겠지만 옆 동네 할아버지에 대한 그 직무집행 정지 가처분이 이 심에서 인용이 됐던 날입니다. 그리고 동시에 이날이 금요일이면서 그 당시 우리가 사 차 임마누엘 성회를 하고 있었어요. 그 마지막 날이었는데, 그러니까 이날 우리 이렇게 사람들 모여 있었는데 이게 가처분이 인용이 되니까 이제 저녁에 옆 동네에서 막 뭐 중대 이런 사람도 있잖아요. 막 데리고 안산 예배당에 가가지고 거기 잔뜩 보내가지고 뭐 예배 방해하고 뭐 티비 뭐 이렇게 건드리고 방송실 부술라고 막 몰려와가지고 빠루 들고 소화기로 문 박살내고 아주 그냥 난장판을 내고 만들어 놓고 있었던 때가 있었는데요. 그것 때문에 이제 성회하러 이 신길본당에 모여 있었던 사람들 중에서 요 안산에 요 옆 동네 사람들 몰려서 난리쳤다 이 소식을 듣고 옆 동네에 모여있는 청년회관에 금요일이니까 또 모여있잖아요. 거기 안산건으로 항의하러 올라가면서 이제 갈등이 있었던 날입니다. 그 건으로 이제 고소를 당했던 게 이제 이번 칠월 일일에 재정신청이 기각이 됐던 건데요. 날짜상으로 보면 이것도 일 년하고도 한 삼 개월 정도가 더 지나서 이제 재정신청이 기각이 됐습니다. 뭐 자기네가 했던 건 생각도 안 하고 청년회관 올라왔다고 그거 가지고 형사 고소를 했는데 그게 결국 재정신청이 기각이 된 거라고 보시면 됩니다. 물론 저번에 그 뭐 재정 관련해서 업무상 배임 뭐 이런 걸로 대법원에 재항고를 했던 것처럼 이번에도 할지는 모르겠지만 거의 사건 종결이나 다름없다고 보입니다. 이렇게 일관적으로 기각이 된 거는 대법원에 이제 재항고를 하더라도 그렇게 받아들여질 확률이 그렇게 높지 않다라고 합니다.
네, 오늘의 이야기는 어땠나요? 마음에 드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한 번씩 눌러주세요. 그리고 카카오톡 풀친으로도 별하늘의 시시콜콜 검색하시면 플러스 친구가 나오니까요. 친구 추가하셔서 안내도 받으시고 사연 제보도 많이 부탁드릴게요. 사연을 보내주신 분들 중 추첨을 통해서 한 편당 한 분에게 성신카페 맛있는 커피를 보내드립니다. 그럼 여러분, 다음에 또 만나요.